안녕하세요, 망고젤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푸딩스러운 푸딩 액괴 만들어 보는 게 아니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건 제 출처고요. 이거 영상은 나중에 준비물이 지금 없는 관계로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이렇게도 진짜 푸딩스럽고 진짜 물을 만지는 건데 물이 안 묻고 액괴, 진짜 액괴 느낌 나는데 물이 뭉친 느낌? 진짜 이게 되게 이렇게 하면 진짜 물 만지는 느낌이에요. 일단은 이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한번 부어볼게요. 자, 이걸 부어봅니다. 진짜 탱글탱글하고 좋아요. 이 액괴 솔직히 강추드리는 액괴. 얘가 베스트, 지금 거대 쫀득 치즈 액괴가 이제 원래 베스트 1이었거든요. 얘가 이제 베스트 1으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거대 쫀득 치즈 액괴는 베스트 2 정도? 이렇게 진짜 좋아요. 베스트 1 액괴. 이렇게 막 만져도 풍선도 잘 안 터지고 진짜 좋은 액괴입니다. 이런 액괴예요. 지금 소음이나 그런 소리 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부모님 방에서 찍고, 아니 부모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셔서 코골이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. 그 점은 만약에 들린더라면. 일단은 진짜 이거 되게 푸딩스러워요. 진짜 좋아요. 이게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진짜 푸딩스러워요. 푸딩 액괴. 진짜 푸딩스러워서 제가 푸딩 액괴라고 진짜 지었어요. 근데 푸딩 액괴라는 건 되게 이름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이건 제 출처. 이거 진짜 좋아요. 네, 진짜 이거 만들어 보시면 거대 쫀득 치즈 액괴처럼 후회 안 하고요. 얘는 진짜 제 출처. 일단은 요거를 이제 통 안에 넣어줄게요. 일단은 요거 제 출처고요. 되게 퐁당거리고 랩도 잘 되고 풍선도 잘 되고 그러니까 일단 강추드리는 액괴 중 하나입니다. 요거 준비물 나중에 생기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